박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정신현상 전체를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synaptogenesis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 용어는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게 빈 쭉대기가 많으면 정신분열증. 그 다음 요거 박혔던 APP라는 단백질이 자르는데 좀 잘못되면 뭐? 치매. 예. 그러니까 오늘 뒤에 보면 요 점 찍은 요걸 생기는 거, 요게 통통하게 생기는 걸 뭐라 그러냐면 synaptogenesis. 엄밀히 말하면 새로 생기는 거죠. 근데 뭐 새로 생기는 거 포함해갖고 요 점이, 요 젖꼭지가 계속 바뀐다는 거. 자, 계속 바뀐다. 예. 그게 바로 우리 정신현상이에요. 그걸 synaptogenesis라고 그래요. 자, 오케이. 그러면 synaptogenesis 그 들어가는 거. 자, 그럼 정확하게, 자, 지난번 그림 다시 한번 그렸어요. 자, 다시 플랫폼. 지난번 그림 플랫폼이요. 그러니까, 예, 지난번 그림을 갖고 교과서 쓰면 한 1000페이지 되는 교과서예요. 예. 자, 다시 그리세요. 예, 예. 자, 지난번 그림 기억나죠? 자, 모든 거는 요 그림에서 시작해요. 이제 막 그려주세요. 이제 조금 연습해 본 사람은 금방 알 거예요. 이게 어떤 양상이라는 거. 요런 걸 여기다 10,000개를 그려야 된다는 거예요. 요런 걸. 요 젖꼭지 같은 걸. 예, 요걸 10,000개를 그리셔야 돼요. 근데 이제 요거는 지금 이제 다른 세포에서 와서, 다른 신경에서 왔으니까 요렇게 와서 다른 색깔로. 자, 요렇게 되면 시냅스 점막이 되죠. 예, 요걸 공부한다는 거예요. 예, 요렇게 다. 예, 여러분들 저하고 같이 step by step 딱 하면, 예, 다 해결이 돼요. 자, 요런 게 몇 개 있다? 한 개의 뉴런에 10,000개. 그걸 꼭 기억하시라. 그러면 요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일어나는 걸, 요거 이제 크게, 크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그냥 말씀드릴게요. 자폐증 일어나는 경우에, 자폐증 관심이니까 자폐증 일어나는 경우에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따라 dendrite, spine, 시냅스 후막, 이걸 postsynaptic. 자, 이 스파인 모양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단백질이, 유전자가 따라서 2500개. 2500개 중에 그 자폐증에 관련되는 유전자가 250개나 돼요. 예. 그게 단백질 종류가 250개라 생각하시면 돼요. 유전자마다 단백질 만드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 우선순위를 따져갖고 좀 중요하다면 그 자폐증에 관련된 랭킹 한 10위쯤 안에 들어가는 거가 지금 계속 이야기할 거예요. 그 중에 지금 물망이 오르는 걸 이야기하면 따라서 neuroligin. 예, neuroligin이 꺽쇠 단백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야들을 빨리 고정시켜야 되니까 이쪽에서 양쪽에서 시냅스 점막에서 쫙 해갖고 갈고리가 나와요. 꺽쇠 단백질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면 시냅스 후막에서도 아, 왔어. 그러면서 handshake, 딱 handshake. 이렇게 handshake를 말 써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딱 결합시켜줘요. 그럼 그 다 약자 풀어 하면 이제 엄청 세. 그럼 tyrosine Y 해갖고 Y 요게 티로신이란 말이거든요. 그 티로신을 phosphorylation 했단 말은 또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결국 공부하는 꽝이야. Phosphorylation이 뭐죠? 인산기를 갖다 붙였다는 거예요. 그 인산기 갖다 붙이니까 이것도 kinase란 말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뻔하게 1, 2, 3, 4 쭉 있겠죠? ABC 막 있겠죠? 그 엄청 복잡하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 중에 이제 이게 이 많은 것 중에 요거 하나가 최근 했더니 그렇고, 이거는 다른 거는 더 옛날에 더 많이 했었던 거예요. 무슨 말이겠어요? 요 하나하나 단백질 이름을 진짜 이렇게 곧장 다 기억을 하시면. RAS란 단백질입니다. 요게 RAS 단백질. 이게 암을 일으키는 단백질이에요. RAS가. 예. 다 등장했어요. 이게 전부 다 자폐증에 관련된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근데 거의 자폐증 하니 다른 200개가 넘는데 그 중에 한 20개만 지금 중요한 것만 적는 거예요. 예. 자, 됐죠? 예. 예. 그러니까 자폐증 이야기 끝이요, 사실은. 왜 끝이냐 하면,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키를 다 알려줬으니까 이걸 들어가갖고 이쪽에 가는 논문을, 예, review paper 논문을 전부 다 읽어보셔야 돼요. 전부 다. 요거만 해도 지금 한 20, 30편의 논문이 다 돼 있어요, 이쪽이. 지난 한 20년 동안 연구했던 논문들. 최근에 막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폐증. 예. 그럼 이 전부 다 뭐죠? 따라서요. Synaptogenesis. 네, synaptogenesis라는 거예요. 이게 조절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예, 이거 관련됩니다. 자, 두 번째 뭐냐면, 이거는 이제 뭐가 좀 조절이 잘못돼 갖고 문제가 생긴 거고, 보통 때 일어나는, 우리 학습할 때는 어떻게 되는가를 좀 빨리 보겠습니다. 학습할 때. 예. 그래서 오히려 보세요. 자폐 이 시냅스하고 우리가 보통 정상인이 학습하는 시냅스를 비교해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감을 확 잡을 거예요. 예, 그렇게 봐야 돼요. 예. 자, 요렇게. 자, 따라서 spine, 시냅스 후막, 시냅스 점막, 예. 그 다음에 요건, 자, 핵, 요 핵이 요 있습니다. 그래서 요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작업은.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쪽에도 이온 채널을, 자, 먼저 하나만 먼저 딱 적어주세요. 이온 채널, 가장 중요한 이온 채널, N-methyl D aspartate 채널, NMDA 채널, 다 요거 나옵니다. NMDA 채널. 이게 거의 첫 번째 말뚝이었잖아요. 기억나죠? 뭐, 그때 뭐 했어요? NADM하고 AMPA. 그렇잖아. 이게 말뚝인 거야. 말뚝은 brain 공부 한 끝나는 날까지 10년, 100년 후에도 계속 그 말뚝이에요. AMPA하고 N-methyl D aspartate 채널은. 그러니까 지금 또 AMPA, N-methyl D aspartate 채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NMDAR receptor에, 자, 여기서 glutamate가 분비가 되면, 자, 이 glutamate, 여기도 glutamate죠? 그 분자가 요 채널에 붙죠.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자, 칼슘 이가가 나오면 이 칼슘이 나오자마자 세포 속에서 칼슘을 결합하는 단백질이 뭐라 했어요? 칼모둘린하고 여기 결합해요. 항상 그렇습니다. 칼슘 이가하고 칼모둘린이 CAM, 칼모둘린 단백질이 결합을 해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기억 이론에서 요걸 요렇게 지금 잘 보세요. 요렇게 돼갖고 요거의 전기 전도도가 좋아지는 현상을 바로 early LTP라 그래요. 자, 따라서 LTP. 지금 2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Long term potentiation. 근데 초기에 먼저 일어나는 게 early, 자, EARLY, early LTP라 그래요. 그 다음 새로운 이온 채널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새로운 시냅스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깡으로 새로운 시냅스가 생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spine이 하나 더 생겼고 시냅스가 하나 더 생긴 거예요. 따라서 synaptogenesis. 자, 무슨 말이에요? 1번 다 해결됐습니다. Synaptogenesis. 그 전부 다 무슨 말이냐면 따라서 spine, 핵, 핵하고 spine 사이 이야기예요. 그럼 핵하고 spine 사이 이야기를 논문 하나에서 그걸 잘 정리해놓는 게 있어요. 세 가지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핵하고 spine 사이의 관계 세 가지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되면 빨리. 핵, DNA가 있는 핵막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여기 spine입니다. 요 세 가지 스타일이 뭐냐면, 자, 이제 아주 간단해요. 요 그림 그대로 보면 돼요. 요거서 지금 DNA에서 RNA 돼갖고, 요거 지금 아직 세포질입니다. 요거 내가 요렇게 그려야 하는데, 요거는 요거 있는 겁니다. 그렇게 했어요. 요거에서, 자, 잘 보세요. 요거에서 단백질이 요 세포질입니다. 요거서 단백질이 만들어진 거예요. 요 만들어진 단백질이 아예 시냅스에 주문 생산을 해준 거예요. 시냅스를 타겟으로 요렇게. 요 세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첫 번째 요걸 뭐라 그러냐 하면 시냅스 타켓. 자, synapse targeting. 여기서 만들어진 게 아예 시냅스를 목표로 해서 만들어져 갖고 골로 보낸다는 거예요. 요걸 전문용어로 뭐냐면 시냅스 타켓. 잘 들었어요. 두 번째는 요 단백질이 랜덤하게 만들어졌어요. 어느 특정 시냅스를 염두에 둔 게 아닌데 만들어져 갖고 일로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단백질이. 무슨 이어서 만들어져 갖고 일로 쭉 뿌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뿌려지고 있는데 요 특정한 시냅스에서 낚아채 가는 거예요. 그걸 synapse capture라 그래요. 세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야기 이런 거예요. 아, 핵 필요 없어. 내가 독자 생산하겠다는 거예요. 이걸 바로 local protein synthesis라 그래요. 요게 지금 핫 이슈입니다. 요거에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요 속에 자기가 RNA가 리보솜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거에는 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는 원래 요거에 잠적하고 있던 RNA가 있어야 돼요. 됐죠? 요 세 가지 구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건 진짜 고급 이론에 속해요. 여러분들 하면. 그래서 요 과정은 뭐냐면 spine에서 스스로 자가 발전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단백질 만들겠다는 거예요. 요게 지금 학습의 가장 핵심입니다.